그럼 어떤 사람이 기쁘냐 하면은 긍정적인 사람이 기뻐요. 부정적인 사람은 기쁘지 않아요. 세상을 삐딱하게 보는 분들은 안 기뻐요. 보면은 장사 안 돼도 대통령 탓, 고스톱 안 돼도 대통령 탓, 내가 이렇게 지질이 못 사는 것도 부모 탓, 다 남 탓하는 사람은요, 기쁠 수가 없어요. 남 욕하는 사람은 행복하지가 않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긍정적으로 말해야 돼. 어, 경제학자 파레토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개미들 있죠, 개미들. 개미들이 참 부지런한 곤충이잖아요. 그래갖고 개미를 관찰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개미들이 백 마리가 왔다 갔다 하는데 놀랍게도 먹을 걸 물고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이십 마리밖에 안 된대요. 나머지 팔십 마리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. 그래갖고 너무 신기해갖고 요 이십 마리를 또 모아갖고 또 백 마리를 만들어 놓으니까 처음에는 다 물고 왔다 갔다 하더니 조금 지나더니 이십 마리만 먹을 걸 물고 왔다 갔다 하고 나머지 팔십 마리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데 어느 공동체나 열심히 일하는 사람은 이십 퍼센트예요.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성당도 똑같아요. 성당도 보면은 성당 와서 미사 해설하고 나 오늘 저녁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저녁 준비하고 뭐 성당에서 봉사하는 사람은 이십 퍼센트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가방 들고. 여러분들 남편들 백 퍼센트 마음에 들어서 데리고 살아요? 한 이십 퍼센트만 마음에 들어도 데리고 사는 거예요. 술은 안 먹지 않느냐, 때리진 않지 않느냐, 월급은 제때제때 갖다 주지 않느냐. 만약에 마음에 안 드는 팔십 퍼센트만 맨날 말하면요, 그 부부는 못 살아요.